여러분 반갑습니다. 예, 예, 예. 방금 소개받은 박동창입니다. 어, 암을 이긴 사람들, 얼마나 아름다운 이름입니까? 어, 잠시 전에 제가 대모산을 잠깐 올랐다가 진짜 암을 이긴 사람을 또 한 사람 만났어요. 자, 근데 그게 너무나 이 중요한 사례가 돼가지고 제가 유튜브에 올렸는데요. 자, 이천이십일 년도에 어, 자궁암을 진단받아가지고 어, 딱 두 달간, 그러니까 이 자궁암이 림프까지 전이가 돼가지고 수술은 불가하다. 너무나 정확한 판단을 하셨어요, 병원에서. 그 다음에 항암 여덟 번, 그리고 방사선 삼십칠 회, 딱 두 달간의 프로그램을 딱 끝냈습니다. 자, 요즘은 항암하면은 막 수십 회를 합니다. 그리고 끝나고 난 다음에 표적 항암을 또 계속해요. 그래서 제가 언제까지 표적 항암을 하시냐, 평생 하셔야 된다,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듣고 있어요. 과연 이거 옳은 것인지 잘 모르겠어요. 자, 근데 이분은 항암 여덟 번, 방사선 삼십칠 회를 하시고 두 달 딱 프로그램을 끝냈어요. 정말 훌륭한 병원입니다. 정말 여러분 박수 한번 치셔야 돼요. 제가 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. 그러나 그런 병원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. 자, 그렇게 해서, 어, 이제 좀 지났는데 항암 후유증이 적지 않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, 어, 잠 못 자고 호르몬 부조하고 막 계속 힘은 떨어지고 이제 그런 상태로 지나다가 금년 사월 일일부터 맨발을 알게 됐어요. 맨발을 걷기 시작했어요. 딱 맨발 걷자마자 힘이 다리에 팍팍 들어간다는 걸 느끼게 됐고, 잠을 잘 자게 되고 모든 삶이 정상적인 삶으로 돌아왔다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지금 사월 일일부터면 지금 한 칠 개월 됐잖아요. 칠 개월 동안 건강한 삶을 살고 있어요. 그리고 너무나 아름답게 보여요. 자, 여기서 우리는 어떤 시사점을 얻을 수 있느냐. 현대의학과 맨발 걷기의 가장 이상적인 협치 하나다. 저는 이렇게 봤습니다. 자, 항암으로, 어, 방사선으로 암세포가 일단 중-, 중단됐어요. 활동이 중단됐고, 어, 그 이후에 부작용이 있었지만은 맨발 걷기로 지금 깨끗이 치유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앞으로 우리가 항상 암 환우들은 재발의 위험을 걱정하잖아요. 신발 신고 사시면은 또다시 재발될 수 있어요. 왜? 암의 원인이 해소되지 않았기 때문에. 그 원인이 뭔가? 그건 나중에 제가 설명드릴게요. 자, 그런데 지금 신발을 벗고 맨발로 걷게 되니까 앞으로 재발의 위험은 없어지는 겁니다. 건강하게 살 수 있다. 그래서 제가 자, 이제는 암이 재앙이 아니다. 암은 전화위복의 기회를 드린 거다. 전화위복의 기회를. 그래서 앞으로는 맨발로 걸으시면 암 재발의 위험 없이 평생을 건강하게 사실 수 있다. 그거를 지금 우리 이재용님인 것 같아요. 이재용님이 정확하게 시사해 주셨다. 이렇게 제가 말, 이야기를 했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같이 지금은 신발을 신고 있지만은 어, 맨발로 걸으시면서 앞으로 영원히 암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그런 삶이 가능할 겁니다. 그리고 더더욱 이렇게 이 그야말로 건강한 식단을 같이 하시면은 맨발 걷기와 섭생의 이 아름다운 조화가 있으면은 건강한 삶을 우리 다 같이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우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준비해 주신 우리 문정희 총재님, 그리고 항상 이렇게 이 아름다운 부부의 이 아름다운 사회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어, 음식 해주신 우리 옥선이 명장님께도 감사드리고 우리 같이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